없지 않겠냐 그런 말씀.
예.
그런데 뭐 실질적으로 뭐 어느 정도 어려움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좀 그렇게 진행하는 게 좋지 않겠냐고 말씀드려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그 우리 이 사십오 페이지 보면은 소관 업무 관련 소송 사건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결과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제?
네.
요 몇 개 중에서 도 일부 승소라는 말이 있는데,
네.
이게 보험회사에서 어, 보험 청구인에게 보험금을 지급하고 도, 도에다 우리가 이제 구상권을 청구하는 상황이 대부분이, 이, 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일부 승소라는 얘기는 그 어떻게 보면은 우리 도가 아무런 문제가 없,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. 근데 전체 금액 중에서 요 정도 금액만 우리가 아, 그 보상을 안 해주고 나머지 금액은 구상권 청구에 대한 대로 보상을 해줬다는 얘기죠.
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일단 보험사가 먼저 보험금을 지급을 하고 통상 거기에서 소송이 이제 들어오거든요.
예.
그러면 이제 그 금액에 있어서 피해 과실 비율에 있어서 이제 도의 책임을 이제 일부만 이제 묻는 거죠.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보면 삼 대 칠 정도 이렇게.
아니, 그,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여기 이 기재를 진행사항에 도 일부 승소 금 삼십일만 오천 원이나 이렇게 적어버리면은 도가 뭐 큰 잘못이 있는, 이런, 아니, 잘못이 있다보다는 이제 그런 부분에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게 배상해주는 금액 있잖아요.
예, 예, 예.